여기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이고, 여기는 어쩐 일이야?
할아버지 계셨네요.
아이고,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얼른 들어와, 얼른 들어와, 얼른 들어와, 얼른. 할아버지가 선물 준비하느라고 바쁜데 갑자기 왜 이렇게 찾아온 거야?
할아버지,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친구들 선물 다 준비하셨어요?
그럼 선물 다 준비했어.
그럼 어떤 친구네 집에 먼저 가실 거예요?
이건 비밀인데 말을 해줘야 되나?
말해주세요, 할아버지. 궁금해요.
<clears throat> 할아버지는 말이야, 누구네 집에 가장 먼저 갈 거냐면 잠에 빨리 드는 친구네 집에 가장 먼저 찾아갈 거야.
진짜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할아버지, 잠을 빨리 자는 친구가 누군지 할아버지 다 아세요?
그럼 할아버지는 다 지켜보고 있어. 자, 누가 누가 잠을 자나 한번 볼까?
우와, 이건 뭐예요, 할아버지?
여기서 다 볼 수가 있어요.
우와, 신기하다.
누가 누가 잠을 자나 잠을 안 자나 보자, 보자, 보자. <laughs>
잠 안 자는 친구가 있나요?
아직도 잠을 안 자는 친구가 있네.
어?
자, 누가 누가 잠을 안 자나 한번 볼까? 아이고, 예슬이랑 예담이, 주예슬이 주예담이가 아직 잠을 안 자는구만.
진짜요?
선물을 받기가 싫은가? 또 누가 누가 잠을 안 자. 이런 하랑이, 김하랑이가 아직도 잠을 안 자.
하랑이도 안 자요?
흐흐, 선물을 받기가 싫은가? 또 누가, 아이고, 여기 연서랑 연찬이, 김연서, 김연찬이 아직도 잠을 안 자는구만. 빨리 빨리 잠이 들어야 될 텐데. 이런, 이런, 여기 로아가 아직도 안 자네.
로아도 안 자요?
박로아가 아직도 잠을 안 자. 이런, 이런, 이거 보자, 보자.
선호랑 서연이가 아직도 잠을 안 자네. 박선호랑 박서연이가 아직도 잠을 안 자. 여기 이 친구들은 말이야, 얼마 전에 이사를 갔거든.
아, 진짜요?
그래서 새로 이사한 집으로 선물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아직도 잠을 안 자니 이거 언제 가야 되나?
아니에요. 분명히 우리 친구들 자려고 준비 다 했을 거예요.
그럴까?
그럼요, 할아버지.
또 누가 누가 잠을 안 자나. 이런 이런, 소율이랑 찬율이가 아직도 잠을 안 자는구만. 이 소율이, 이 찬율이 아직도 잠을 안 자고 있어.
소율이랑 찬율이도 분명히 빨리 잠든다고 할 거예요.
또 보자, 보자. 아이고, 예승이랑 예빈이가 아직도 안 자네. 이 예승이, 이 예빈이가 아직도 잠을 안 자. 얼른 얼른 자야지.
할아버지, 분명 우리 친구들 일찍 일찍 잘 거예요.
아이고, 저기 있네. 지은이도 아직 안 자네.
지은이도요?
최지은이가 아직도 잠을 안 자. 이런 이런, 이거 빨리빨리들 자야지. 보자 보자. 아이고, 아린이도 아직도 안 자는구만. 오, 아린이.
오늘 안 자는 친구들이 많은가 봐요.
아이고, 아린이는 말이야, 내년에 유치원도 가는데 빨리빨리 잠드는 습관을 가져야 될 텐데 걱정이네, 걱정이야. 또 보자 보자. 여기 서윤이랑 다윤이도 아직도 잠을 안 자는구만. 박서윤이, 박다윤이가 아직도 잠을 안 자. 이런 이런, 빨리빨리 잠이 자야 할아버지가 선물 가지고 갈 텐데. 이구, 지금 할아버지가 다 보고 있으니까 얼른 얼른 잠을 자야 할아버지가 선물 주러 갈 거예요. 알겠어요? 우후, 대답을 안 하는 친구들이 있네. 얼른 얼른 잠들 수 있어요. 그래 그래, 얼른 자면 할아버지가 선물 두고 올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